아이들한테 자라면서 항상 약간의 열등감을 가지면서 살았던 시골 내가 가지고 있는 많은 것들을 내놓고 포기해야 되는데 그것을 할 수 있는 마음의 준비는 하나도 갖추어져 있지 않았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입으로만 나가서 어디 분개하거나 혼자서 낑낑 앓고 마는 수준이었습니다.
그런 느낌. 고구마 치즈 그렇게 하나 추가해야지.
난 이거.
응. 언니 난 옆에 거.
닌 이거?
어, 반반 돈까스도 있긴 있네.
어디 어디?
여기 4,000원.
주문하신 토핑이요. 맛있게 드세요.
네. 하와이안 카레.
뜨거우니까 조심해서 드세요.
네.
나가자.
네. 나 이거 처음 먹어. 맛있다. 소름. 대박. 진짜 맛있네. 음.
라떼 어디로 드릴까요?
감사합니다.
두그라떼는 천이 크게 드셔야 액체랑 크림 같이 드실 수 있고요. 이거는 물 한번 리필 가능하세요. 맛있게 드세요.
크로아상. 좋지?
여기 뭐야?
우리 메뉴 초이스 좋았다. 아이스크림하고 이거 약 먹으면 맛있거든. 나한테 녹차.
진하다.
내가 좋아하는 맛.
식성이 바뀌었나 봐. 이거 아보카도 아이스크림 이제 먹을만하네.
그래?
쌉싸름한 그런 맛.
이거 너무 예쁘다. 이거 살 수 있나?
거기서 만드신 거 아니야?
그런 거 같다. 그지?
어둡다.
응.
역광인가?
역광인가?
말 자체가 어둡다.
그래도. 공기가 다르다.
어떻게 한다? 이렇게 해볼까?
원래 이연복 가이드가 유명했나?
누구? 이연복?
어.
어, 원래 유명했지.
이현우 나오네.
누가 나와?
이현우 나오고.
이현우?
응. 아닌가, 잘못 봤나? 걔 추성훈 나오고.
참기름이 없다, 씨.
하러 갈까?
하나 사자, 나중에.
아니면
맛있어?
응.
오, 딱 깔끔하네. 여러 가지 안 오고.
순한 맛도 맵다.
순한 맛도 매워.
응.
잘 순한 맛 시켰네. 우와, 대박. 우리가 아는 길이 나왔지?
응. 놀러 가서 이 느낌 좋지.
한 다음에 약 투여해서 사망을 한 것이고.
이미 약속한 대로 실행에 옮겼다는 박소정 씨. 서로 안아주고 얘기를 조금 나누다 판매했던 병원에서 3년 전 가져왔던 것이라고 털어놨습니다. 그런데 여기서부터 그녀가 아주 복잡한 설명을 하기 시작합니다. 일단 약물의 양과 투약 방법부터 서로 달랐습니다. 자신의 링거에는 유호철 씨 것보다 더 많은 양의 디클로페낙을 주입했다고 합니다.
그 후 합니다. 그녀는 주사 바늘이 빠져 목숨을 건졌다고 주장하고 있지만 그녀의 주사 바늘이 빠진 이유는 큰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박소정 씨는 정확한 이유는 알 수 없지만 병원 근무 당시 목격한 프로포폴 주사 후 수면 상태에서 몸을 심하게 움직이는 현상을 본인도 겪은 것 같다고 진술했습니다.
기각 사유도는.
마라의 약간 향기가 나네. 대박인데. 자기야, 우리 동네에는 마라 전문점이 없더라.
다양한.
요즘 그렇게 유행인데.
잘. 이거 TV 채널이 다 변경되는 것 같더라.
아, 진짜?
어, 보면은 뭐 몇 번으로 변경 예정. 아, 지상파 진짜 볼 거 없네.
재미없다.
제보자들.
그게 제일 재밌다.
멍멍이 나오는 거 진짜
지상파 중에 제보자들이 제일 재밌다.
WWW는 뭐가 이거 볼까?
어, 재밌겠던데.
지원 씨는 이 바다를 보며 큰 꿈을 품었습니다.
그래, 그거나 보자.
이거?
볼 것도 없는데.
여수사랑 스포트라이트 하는데?
그거나 보자. 그게 제일 재밌다.
이거?
그룹케어
어, 마라치킨 먹어보자.
CGV 금융그룹과 함께
Oh my god.
와, 우리 맨날 마라치킨 먹어보자 먹어보자 하다가 이제 먹어보네.
철학적 관리로 자산 관리를
맛있다. 맛있지 않아?
마라 그 향 좀 나네.
음. 그러니까 그래. 내 말이 맞지. 후추 많이 뿌리는 것 같은 맛.
역시 치킨, 한국 치킨 맛있네.
그럼.